아벡 전투에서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패배했습니다. 그때 제사장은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였는데요. 그들은 언약궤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습니다. 종교를 앞세웠지만 패배했던 전쟁이 아벡 전투입니다. 오늘은 미스바라는 곳에서 일어났던 전투인데요. 미스바 전투 때 제사장은 사무엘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언약궤를 가져오라는 종교 퍼포먼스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었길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세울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사무엘을 통해서 영적 전쟁을 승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몇 가지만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입니다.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칠 개월 있었고 언약궤가 돌아와서 벧세메스라는 마을을 거쳐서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아비나답의 집에 모셔다 놓은 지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꽤 긴 시간이 지난 거죠. 이십 년 칠 개월 동안 언약궤가 지성소의 자리를 이탈해서 돌아다닌 겁니다. 이십 년 칠 개월이 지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했다라고 본문은 시작합니다. 그때 사무엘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방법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는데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방법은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다 라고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무리 열심히 잘 섬겨도 같은 열심으로 다른 것들을 함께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다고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수는 없다고 한 것이 언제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알도 사랑했고 아스타롯을 사랑했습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만 계셔야 하는 자리에 가져다 놓기 시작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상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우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것을 우상화시키기 때문에 신격화시킬 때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자식은 자식이지 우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식을 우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성공과 돈 자체도 우상은 아닙니다. 성공과 돈은 좋은 도구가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쉽게 성공과 돈을 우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자리에 가져다 놓는 것이 우상입니다. 많이 성공해도 성공이 우상이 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공을 하나님 자리에 가져다 놓지 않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아주 작은 취미 생활도 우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고 먹는 것도 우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어도 돈이 우상이 되지 않는데 왜 어떤 사람들은 밥만 먹어도 우상이 될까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른 것들을 쉽게 우상화시킵니다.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나는 지금 내게 있는 거 다 가져가셔도 정말 만족할 수 있어요. 나 행복해요. 오늘도 예수님만 먹고 마실 수 있으면 됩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요, 많은 것을 맡기셔도 그것을 하나님 자리에 놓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죠. 어떻게 하나님만 섬기고 살아가? 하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부족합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조금만 삶에 뭐가 많아져도 쉽게 신격화시키고 우상화시키고 하나님 자리에 가져다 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가지기 전에 먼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자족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그 훈련을 잘 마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는 보링하고 부족하다고 느껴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지만 다른 것도 같이 섬겨야 되겠다. 부족함을 채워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많은 물질을 맡기시고 큰 성공을 맡기셔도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지 않으려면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자족하는 법부터 배워야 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다른 모든 것을 가졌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가진 사람보다 더 많이 가졌다고 할 수 없다. 무슨 말이죠? 여기 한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은 돈도 가졌고 건강도 가졌고 세상에서도 성공한 사람입니다. 다행히 그 사, 그것들을 우상으로 만들지 않고 청지기로 잘 관리하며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하나님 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 잘 믿는 것 외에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건강도 잃었고 가족, 아, 가난해졌습니다. 그런데도 이 후자의 사람이 전자의 사람보다 덜 가졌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가진 사람은 이미 다 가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가졌다는 것은 다 가졌고 충분히 가진 것이지 부족히 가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합시다. 하나님만 가진 사람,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절대로 부족하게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전부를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축복들을 얹어주셔도 그 얹어진 축복들 때문에 더 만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 이미 완전한 만족을 배웠기 때문이죠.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방법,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복할 수 있는 비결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 제게 있으면 돼요. 저는 그럼 다 됐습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내 평생에 소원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매일매일 예수님만 먹고 마실 수 있게 허락해 주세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무엇을 맡기셔도, 지구를 맡기셔도 우상숭배 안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 안에서 자족하는 법을 배워서 예수님을 가짐으로 다 가진 사람이 돼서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우리를 높이시던 낮추시던 주시던 가져가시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 안에 그 기쁨의 열매가 충만한 그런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무엘처럼 하나님께 도우심을 받는 사람은 아무리 급하고 바빠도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예배를 우선으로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지금 급한 상황입니다. 사무엘은 그러나 급하다고 해서 전쟁 준비만 하지 않았습니다. 급한 거 알았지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마땅히 해야 되는, 전쟁 전에 해야 되는 일을 멈추지 않고 진행했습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은 지금 전쟁이 급하다고 해서 예배를 대충 드리지 않았습니다. 해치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얼마나 급한 상황 속에서 예배를 드렸는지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블레셋이 가까워지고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사무엘은 온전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대충 드린 것이 아니라 모든 절차를 성실하게 밟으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예배가 사무엘에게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과 저에게 예배란 무엇입니까? 사무엘이란 사람에게는 예배는 목숨보다 목숨을 걸 만큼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에게 예배는 모든 것보다 우선되는 것이었습니다. 예배가 우선이 된다는 것은 뭐죠? 내 안위보다, 내 형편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더 중요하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먼저 생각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사무엘은 전쟁의 승패보다도 이스라엘의 국가 안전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의 급한 상황보다, 자신의 안위보다, 자신의 형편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보호하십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여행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인생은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목적지에 어떻게 가는 과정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경주는 일 등이 중요합니다. 순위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행은 과정과 내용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여행과 비슷하기 때문에 일 등을 해도 행복해지지가 않는 거죠. 일 등한 사람들이 모두 인생 행복하게 잘 사는 거 아닙니다. 과정과 내용이 튼튼해야, 아름다워야 인생이 아름다운 거죠. 신앙생활도 비슷합니다. 신앙생활은 사역이 전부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 이웃들과 나의 관계, 관계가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신앙생활을 사역으로 생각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을 일 많이 하고 사역 많이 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신앙생활은 관계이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냐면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는 뭐죠? 예배는 사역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사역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이고 하나님과 만나는 교제 시간이고 하나님과 사귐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본문에서 도우시고 있는 이유는 사무엘이 하나님과 관계가 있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무엘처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날마다 그분과 교제 나눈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예배를 사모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온전한 예배의 자리만큼 하나님과 달콤하게 교제할 수 있는 장소가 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크라이스트처치 한인장로교회 예배가 부흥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크라이스트처치 한인장로교회 예배가 계속 부흥이 돼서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으로 날마다 사무엘처럼 들어가는 그런 예배의 부흥의 역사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도움을 받는 사람은 당연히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모이라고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기도하자, 내가 기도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사무엘의 평생 무기가 있었다면 기도하는 어머니 밑에서 태어난 평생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것이 사무엘이 사무엘이 되게 한 비결이었습니다. 미스바에 모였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급해져 가지고 사무엘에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전쟁을 싸워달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쉬지 말고 계속 부르짖어 기도만 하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팔 절의 말씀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도 어떤 믿음이 있었냐면 하나님이 야, 우리 기도는 안 들어도 사무엘이 기도하면 들으신다 라는 믿음이 있을 정도로 사무엘 당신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대화가 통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온 이스라엘이 인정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본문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한 가지 사실은요, 이 미스바 전쟁의 사건은 이스라엘이 부르짖어서 응답받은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 미스바 사건은 사무엘이 부르짖어서 응답받은 사건입니다. 여러분, 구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응답하셨더라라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응답하셨어. 하늘에서 엄청난 이 우레소리, 번개소리가 나게 하셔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정신을 다 잃었습니다. 그래서 패배하게 하셨습니다. 아무도 이스라엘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없을 때, 기도의 불꽃이 다 꺼졌을 때 사무엘은 혼자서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은 갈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의 머리에 지식은 많아지는데 기도의 영성은 떨어지는 정말 소름 끼친 무서운 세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교회는 학교가 아닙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시면서 내 아버지의 집은 만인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교회는 기도 사라지면 끝장나는 것입니다. 지금은 졸지 말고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각자 골방에서 기도하고 사무엘처럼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는 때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사무엘처럼 이렇게 기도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기도 부탁만 잘할까요? 오늘 마지막으로 이 기도에 대해서 왜 기도를 못하는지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기쁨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기도 시간이 기쁘지가 않고 괴롭기 때문에 기도 안 하는 거죠. 청교도 목사님이신 토마스 왓슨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기쁨은 모든 것을 쉽게 만듭니다. 자원하는 마음은 아무것도 어려워하지 않는다. 기쁨은 모든 것을 쉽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려면 공부가 즐겁고 재밌어야 됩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이는 공부를 즐기는 아이를 장기전으로 보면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 공부를 즐기는 아이는 평생 공부하기 때문입니다. 기쁨이 있으면 기도 시간이 기쁘고 즐거우면 와, 오늘도 하나님께 다 털어놔야지, 백 배로 응답받아야지라는 기쁨이 있으면요, 기도 시간이 어렵지가 않다는 거죠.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기도 시간이 괴로워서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 시간이 기쁘고 즐거워야 됩니다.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의 원천이 돼야 됩니다. 오늘도 골방에 들어가서 나는 다 내려놓고 다 근심 걱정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깁니다. 즐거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니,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 말씀 앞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해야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해야 범사의 모든 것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상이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데 이 마지막에 깨어서 기도하지 못한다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과 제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기도 시간이 기쁨이 돼야 됩니다.
내가 하려고 그러면 너무 어려운데 아, 기도해서 하나님의 힘으로 하면 십 년 걸릴 거 하루 만에 된다라는 기쁨이 있어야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기쁨을 회복하시고 기쁨의 시간이 되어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간구의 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요, 간청의 힘, 간구의 힘, asking, power of asking의 힘을 경험하지 않아서 그래요. 간구의 힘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경험한 사람들은요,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매일 기도합니다. 그들의 논리는 이거죠. 받을 수 있는데 왜 안 구하냐? 누가복음 십팔 장에 기록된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 우리에게 딱 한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비유인데요. 바로 간구의 힘입니다. 간구의 역사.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우리 주님은 비유를 말씀하시는데요. 비유 안에 보시면 불의한 재판장이 등장하고 불쌍한 과부가 등장합니다. 불의한 재판장은 절대로 누구의 부탁을 들어줄 사람이 아닙니다. 당연히 들어줘야 하는 부탁도 안 들어주는 사람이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자, 그리고 과부는 누구냐면 세상에서 제일 약하고 불쌍한 사람으로서 지금 어디 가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낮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합치면 어떤 상황이 연출되냐면 최고 불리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런데도 비유는 놀라운 결론을 말씀하죠. 이 과부가 재판자로부터 원하는 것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무엇을 통해서? 한 가지입니다. 끈질긴 간청의 힘이다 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비유가 말씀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과부는 제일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간구 하나만 가지고도 응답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제일 유리한 상황에 있다는 겁니다. 우린 간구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과부는 불의한 재판장밖에 가서 간청할 곳이 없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불의한 재판장 같은 사람에게 가서 구걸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훨씬 더 좋은 분에게 가서 간구할 수 있습니다. 누구죠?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이미 알고 계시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서 간구할 수 있다는 거죠.
또 과부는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지만 여러분과 저는 세상에서 제일 럭키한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이 과부는 제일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간구만 가지고 응답을 얻었는데 제일 유리한 상황 속에 있는 너희들이 간구하면 응답을 안 주시겠냐? 이것이 우리 주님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 라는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항상 간구해 이 비유를 말씀해 주신 거죠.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합시다. 여러분과 저는 응답받을 수 있는 매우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는 다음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과 삼 절이죠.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에요. 기도하지 않고 간구하지 아니기 때문이다. 두 번째, 구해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무슨 말씀이죠? 문이 아무에게나 모든 사람에게 열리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절대로 하지 않으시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에게 구걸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구걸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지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축복과 은혜가 다 준비되어 있어도요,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겁니다. 아무리 천국이 준비되어 있어도요, 끝까지 오지 않으면 못 갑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은혜를 준비하시고 기회를 주시는데 내가 끝까지 오지 않고 내가 구하지 않고 내가 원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떠나서 우상 즐기고 살아가느라고 떳떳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못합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는 그런 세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런 세대 속에서 사무엘처럼 하나님만을 기쁘게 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뜻을 위해서, 또 우리의 필요한 간구를 위해서 쉬지 말고 다 기도하고 다 맡겨서 주의 종들의 기도를 통해 에벤에셀 하나님이 늘 응답해 주시고 속히 풀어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무엘에게 응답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주님만을 신실하게 섬기며 밤낮으로 주님 나라와 뜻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부르짖는 주의 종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예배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자족하는 법을 배워서 하나님만 섬기는 사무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